펜션의 야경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션의 야경. 오, 펜션의 야경. 펜션의 야경입니다. 펜션의 야경. 저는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펜션의 야경. 예. 오음의 펜션의 야경. 펜션의 야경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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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션의 야경. 아, 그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펜션의 야경. 펜션의 야경. 예. 엄청나게 좋네요. 펜션의 야경. 아이고, 펜션의 야경. 여기 수영장도 있네요. 수영장. 펜션의 야경. 옆에 저 편의 마트도 있고. 아이고, 여기 소나무가 있네요. 소나무가. 아이고, 소나무야. 소나무야, 소나무야, 소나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 어디 펜션이 엄청나게 좋아 보네요. 여기 대천에 있는 펜션이 왔습니다. 예, 저기 수영장도 있네. 아, 펜션의 야경. 오메. 여기 나무가 죽었어. 그래서 어이구, 고둔절개 소나무 있습니다. 아, 펜션의 야경. 감사합니다.